시작하도록 할게요. 3, 2, 1, 레이드 시작. 보내고 있나요? 점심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? 저녁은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? 점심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보내고 있나요? 저녁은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냥냥 리스티어 저도 가까워주세요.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? 저녁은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디스토피아 짱도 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? 저녁은 맛있는 거 드셨나요? 크리본과 함께 소통해봐요. 그럼 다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, 예, 곧잠 하시기 바랄게요. 그럼 다들 크바 슈바.